오늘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 일서, 일, 요한 이서 일 장 일 절로 사 절. 요한 일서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있는 말씀 우리 한번 한 절씩, 우리 화면에 나왔으니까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장로인 나는 택하심을 받은 부녀와 그의 자녀들에게 편지하노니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여 나뿐 아니라 진리를 아는 모든 자도 그리하는 것은
우리 안에 거하여 영원히 우리와 함께할 진리로 말미암음이로라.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하나님 아버지와 아버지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진리와 사랑 가운데 우리와 함께 있으리라.
너희 자녀들 중에 우리가 아버지께 받은 계명대로 진리를 행하는 자들을 보니 심히 기쁘도다.
아멘. 예, 오늘 요한 이서 일 장 일 절서부터 사 절에 있는 말씀 제목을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요? 인정받는 성도라는 말씀으로 말씀을 증거하려고 합니다. 하루는 새로 오신 목사님이 교구를 심방하러 갔다고 합니다. 집집마다 심방을 마치고 마지막 집에 갔는데요. 초인종을 눌러도 응답이 없어요. 근데 이렇게 귀를 대보니까 분명 누군가가 있는 것 같은데 문을 두들겨도 사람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하는 수 없이 명함을 꺼내서 뒤편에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을 적어놓고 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발걸음을 돌렸다고 해요. 그 다음 주에 주일 예배를 마친 목사님이 헌금을 계수하다 보니까 헌금위원들이 헌금 바구니에 들은 목사님의 명함을 발견해서 목사님한테 갖다 주었다고 합니다. 근데 거기에 뭐라고 적혀 있을 것 같으세요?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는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라는 말씀을 적어주셨더니 그 명함을 헌금함에 넣었던 성도는요, 창세기 삼 장 십 절을 적어놨대요. 그게 뭡니까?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뭐하고 있었던 중인지는 알겠죠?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이제 본문으로 돌아가면 요한 이서에 보면 요한 이서도 편지입니다. 사도 요한이 오늘 누구에게 쓰는 편지냐면 요한 이서는 미안하지만 여성도들에게 쓰는 편지가 요한 이서예요. 누구에게 쓴다고요? 여성도들에게. 그래서 오늘 일 절 말씀 잠깐 이거 앞에 읽어보면 장로인 나는 택하심을 받은 부녀와 그의 자녀들에게 편지하노니, 부녀들에게, 경건한 여성들에게 뭐한다? 편지를 쓰고 있다는 사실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여성들이 누구에게? 사도 요한에게 인정받는 성도였다는 사실이죠. 결국 우리도 그렇게 인정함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좀 묻겠습니다. 요한 일서에서 제가 사도 요한이 편지를 썼는데 이 요한 일서에서는 수신자가 누구인지 명확하다, 명확지 않다라고 얘기했습니까? 명확할까요? 명확지 않을까요? 명확하지 않았어요. 근데 오늘 요한 이서는 정확하게 부녀와 그의 자녀들에게 편지하노니 분명히 경건한 성도 사도 요한에게 인정받는 사람들에게 그가 뭐였다? 편지를 쓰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보, 이 부녀들을 본받아야 합니다. 초대교회나 지금이나 할 것 없이 여성도들의 성도의 교회 봉사가 교회를 일으켜가는 데 큰 힘이 되어졌습니다. 우리나라도 미안하지만 복음 전파하는 사역에 남자들보다는 여성들의 성도들이 굉장히 역할이 컸음을 여러분들 알아야 합니다. 굉장히 컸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배위량 목사라고 하는 분이 계시지만 그분보다 더 많이 전도했던 사람이 누구냐? 백일한 목사님 부인이었습니다. 선교사님입니다. 외국에서 온 선교사님인데 우리나라로 이름을 개명하신 분인데 그분이 선교사역을 굉장히 많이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분 때문에 우리나라에 믿는 여성들이 많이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다는 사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오늘 인정받는 성도라는 제목으로 본문을 통해 살펴보면서 우리도 인정받는 성도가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살펴보고 은혜를 함께 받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기억할 것은, 먼저 기억할 것은 장로인 나라고 얘기했는데 나는 누굴까요? 사도 요한입니다. 사도 요한이 자기를 뭐라고 소개하고 있다고요? 장로라고 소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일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장로인 나는 택하심을 받은 부녀와 그의 자녀들에게 편지하노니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요 나뿐 아니라 진리를 아는 모든 자도 그리하는 것을. 장로인 나. 여기서 기억할 것은 뭐냐면 장로가 누군지를 알아야 합니다. 장로가 누굴까요? 장로는요, 우선 어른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또 우리가 길장장을 쓰잖아요. 길장. 긴장이라고 해서요. 어른입니다. 연령으로 신분상으로 모든 책임과 의무를 가진 지도자라는 뜻으로 장로라고 쓰고 있습니다. 어느 모임이든지 장의 위치에 있는 사람들은요, 책임과 의무가 주어집니다. 그래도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세워지기 위해서는요, 장로들의 책임이 매우 중요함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목사도 사실은 목사라는 명칭보다는 무슨 목사냐? 장로입니다. 목사도 뭐라고요? 장로. 교회 헌법상으로는 목사도 장로입니다. 그러나 행정장로가 있고 설교장로가 있어요. 설교장로는 우리 뭐라고 얘기합니까? 목사라고 얘기합니다. 행정을 담당하는 장로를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냥 장로라고 우리가 통칭해서 부르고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나 장로는 우선 어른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어른이란 나이로도 어른이지만요, 영적으로도 어른이 되어져야 합니다. 우리에게 그것을 중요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이제 나중에 이제 장로님도 세워야 할 텐데 그런 어른 되는 사람을 세워야 됩니다. 그래서 어른은 믿음의 어른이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저희 아버님이 목사님 되시기 전에 서른다섯에 장로가 되셨어요. 옛날에는 장로가 삼십만 되면, 원래 교회법상으로 만 삼십 세만 넘으면 장로를 줄 수 있었습니다. 저희 아버님이 원래 장로님이셨어요. 시무장로님. 삼십오 세에 젊을 때 되셨어요. 그리고 장로가 되신 지 얼마 안 돼서 뭐 하셨을까요? 바로 신학교에 들어가셨습니다. 아버님 장로.
두 번째, 장로는 또한 뭐 하는 자냐? 치리하는 자라는 사실을 압니다. 뭐 하는 자라고요? 치리. 그래서 우리가 권징이라고 얘기하는데 잘못된 종, 특별히 영적으로 잘못된 사람들을 꾸짖고 보호하고 지도하여 이끈다라는 뜻으로 장로라는 말을 쓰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성도들이 이단에 빠지거나 그릇되고 불건전한 신앙의 길로 가는 경우에 장로들이 치리해야 합니다. 권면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장로들, 성도들에서 늘 기도하고 영적으로 잘못되지 않도록 보호하며 목사의 도움이 필요할 때는 보고하여 심방하여 그런 일을 돕도록 하는 사람들이 바로 장로들입니다. 영어로는 엘더라고 얘기합니다. 치리권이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문제에 있어서 우리가 분명하게 치리를 받아야 한다는 사실들을 여러분들이 알아야 합니다. 세 번째, 장로는요, 교훈하는 자들입니다. 목사처럼 강도권은 없지만 심방을 가서도 말씀을 통해서 위로할 수 있고 권면할 책임이 있는 사람이 누구냐? 장로님입니다. 우리 교회가 좀 지나면 이제 뽑아야 돼요. 권사님들도 뽑고 해서 교회가 안정되어지도록 이끌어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 면에서 그들은 목사의 지도 하에서 성도들을 교훈하고 이끌어가는 합당한 사람들이 되어져야 합니다. 합당한 사람들이 되어져야 합니다. 그러나 장로가 교회의 주인은 아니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교회를 좌지우지할 수 없습니다. 그것인 것을 여러분들 아셔야 합니다. 두 번째, 오늘 요한은 부녀와 그의 자녀들에게 편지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경건한 여성들의 이름이 누군지 밝히는 않았지만 요한과 밀접한 사람이라 그 여인이 누군지 다 알고 있을 여인이었습니다. 근데 그 여인을 칭찬하는 모습을 보면 우리가 본받을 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여인은 어떠한 여인이었을까요? 첫째로 보니까요, 오늘 일 절 말씀 보면 장로인 나는 택하심을 입은 부녀와 그의 자녀에게 편지하노니, 택하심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택하심을 받았을까요? 하나님께 택하심을 받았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누구의 택함을 받는 게 중요하냐면 하나님의 택함을 받는 사람들이 중요합니다. 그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자는 하나님의 택하심 받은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택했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예정하셨다는 것입니다. 언제 예정하셨을까요? 창세 전에 우리를 부르시고 예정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될 수 있도록 우리 그리스도인들 청년들은, 결혼 안 한 청년들은요, 믿음의 배우자를 위해서 꼭 기도해야 합니다. 택하심을 받은 성도가 택하심을 받은 성도들과 함께하는 것이 중요해요. 꼭 기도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고민을 하고 있어요. 언젠가 청년들과 결혼 세미나를 한번 같이 한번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있는데, 왜냐하면 결혼 세미나는 결혼을 앞두고 있는 사람들보다는 연애를 시작하는 사람들에게 해야 될 필요성이 있어요.
지난번 제가 우리 결혼할 팀들이 있어서 그때 한번 결혼 세미나 준비를 쭉 하면서 묶어놓은 책이 있어요, 제가. 근데 그걸 한번 가르쳐야겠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거기 보면 데이트할 대상을 어떻게 고를 것인가, 데이트 중에 해야 될 일과 하지 말아야 될 일, 또 그리고 어떻게 그것이 결혼 상대자로서 합당하신가를 결정할 수 있는 본인은 무엇인가, 이런 부분들을 한번 가르쳐야겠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중요한 건 하나님께 택하심을 받은 성도들과 함께 택하심을 입은 성도들이 가정을 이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더욱더 많이 기도해야 합니다. 조만간 우리나라도요, 동성애법이 통과가 되면 이제는 이성이 아니라 동성과 동성까지 결혼하는 예가 굉장히 많아질 것입니다. 미안하지만 우리나라가 유교권 국가라, 유교권 국가라 믿는 사람이건 믿지 않는 사람이건 동성애에 대해서 터부시하는 경향이 있지만 요즘 젊은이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젊은이들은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분명히 가르치지 아니하면 나중에 어려움을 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가 교육 기억할 것은 배우자를 선택하는 기본적인 것은 택함을 받았는가, 하나님도 택함을 받았는가, 택함을 받지 못했는가를 먼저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입구로 나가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요한은 이 성도의 생활을 보면서 하나님의 택하심을 봤다라고 얘기합니다. 그게 뭘까요? 선택받은 백성으로 합당하게 살아간다는 뜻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로서 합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교회 간, 간판에다 전단지, 뭐야, 저 스티커 붙였다는데 떼는데도 너무 애를 먹었어요. 너무 강력하게 붙여놔가지고 간판을 찢어버릴까까지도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도 한 시간 정도 끙끙 대니까 띄어지긴 띄어지더라고요. 이단들은 택함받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제가 어, 목사님 뭘 적었는데 그런데요. 교회 카페에 가면 제가 기도해 주세요라는 교회 광고 소식에 보면 사진과 함께 올려놨습니다. 우리 예닮교회를 욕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지만 예닮교회를 포함한 우리 한국교회 전체를 향한 공격의 메시지입니다. 기독교는요, 오랜 동안 이단의 공격을 받아왔습니다. 이교도의 핍박 가운데 성장한 것이 기독교입니다. 이천 년 동안 한결같은 이단이 공격하는 내용이 뭔지 아십니까? 첫 번째, 지금 교회는 썩었다. 둘째, 지금 목회자들은 다 나쁜 놈들이다. 세 번째, 교회는 하나님을 떠났다. 네 번째, 고로 우리한테 와야지만 뭘 얻을 수 있다? 구원을 얻을 수 있다. 교리로 점철된 교회는 잘못된 교회이다. 늘 되풀이 되어지는 똑같은 멘트와 똑같은 이야기거리로 매번 다르지도 않습니다. 똑같은 것입니다. 근데 빠져드는 성도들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교회는 그 가운데 속에서도 성장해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이단은 늘 무너질 수밖에 없었고 이단은 늘 떨어질 수밖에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추운 날씨인데 전도할까 말까 고민했습니다. 그러나 이번 주 그 사건을 보고 아니다, 더 나가서 증거해야겠다. 짐작가는 사람이 있어요. 짐작가는 사람, 누가 붙였는지 짐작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도 아까 만났어요. 그 사람 눈매가 이상합니다. 못 봐요, 저를. 못 보는데 뒤에서 그 일을 하는 겁니다. 우리 내려갈 때도 있었어요. 목사의 눈을 못 본다니까요. 남자입니다. 저는 들어오면서 나가면서 계속 그분만 봤습니다. 당신이 붙였지, 나 안다. 눈을 못 맞춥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택함 받은 성도가 되어줘야 돼요. 하나님께 택함 받는 성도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할 수 있어요? 구원받을 수 있어요. 우리가 인정받는 성도가 되기 위해서 택함을 받아야 합니다. 누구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저와 여러분 하나님께 택하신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요, 모든 사람에게 사랑을 받아야 한다고 얘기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의 본문에 있는 말씀에 보면 일 절 말씀에 보면 구절에 표현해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요 나뿐 아니라 진리를 아는 모든 자에도 그리하는 것은, 나뿐 아니라 진리를 아는 모든 자는 그녀를 뭐한다는 거? 사랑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인정받기 위해서 성도에게 사랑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뭐합니까? 사랑은요, 주어야지 사랑이 넘쳐요. 사랑을 받기만 하려고 하는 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사랑을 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내리사랑이라고 하잖아요. 사랑은 내려가는 것이에요. 미안한 얘기지만 참 귀여워요. 누가 귀여우냐면 우리 막둥이가 귀엽습니다. 막둥이가 진짜 예뻐요. 그래도 뭐 우리 큰아들을 이뻐하는 건 아니지만, 이뻐하지 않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뻐요. 사랑은 주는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아멘. 줘야 돼요. 이 성도가 모든 사람에게 사랑을 받았다는 얘기 뭡니까? 사랑을 그만큼 주었다는 얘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교회 안에서 인정받는 귀한 성도가 되기 위해서 뭡니까? 그리스도의 사랑을 많이 줘야 합니다. 줘요. 주십시오. 나눠주려고 해야 됩니다. 제가 개척교회를 하면서 아내랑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는 결코 없는 것처럼 보이지 말자. 개척교회지만 주자. 주고 있습니다. 명절 때 되면요, 여기 일하시고 관리하시는 분들, 청소하시는 분들에게 하나씩 다 선물을 줬어요. 어떤 분은 얘기합니다. 뭐 개척교회가 그런 걸 하냐고. 아니, 줘야 돼요. 주는 겁니다.
힘들다고요? 어렵다고요? 안 주면요, 내게 쌓일 것 같습니까? 안 쌓여요. 나눠줘야 합니다. 나눠줘야 돼요. 될 수 있으면 많은 사람들에게 나눠주려고 노력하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어야 합니다. 왜요? 그래야지 나도 뭘 받을 수 있다? 사랑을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받기를 원하십니까? 사랑을 주세요. 누군가로부터 많은 걸 받기를 원하십니까? 더 많이 주세요. 더 많은 사랑이 올 것입니다. 인정받는 그 부녀는요, 많은 사랑을 줬다는 사실들을 기억하십시오. 또한요, 그 애는 어떻게 생겼다고요? 우리 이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 안에 거하여 영원히 우리와 함께할 진리로 말미암음이로다. 아멘. 사랑뿐만 아니라 그 애는 어떤 가운데 살았다고요? 진리 가운데 살았다는 것입니다. 진리가 뭐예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는 이 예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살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진리 안에. 우리도 이 땅 속에서 진도 인정받는 성도가 되기 위해서는요, 예수님을 닮아가야 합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이 나의 생명이 되어줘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뭐 할 수 있어요? 생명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복음을 증거했는데요, 다 전도했지만 어떤 분은 감사하게 받는 사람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받지 않습니다. 그 영혼이 안타까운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입니다. 교회가 생명이 다 됐다고? 아닙니다. 교회가 생명이 다 했는지 진짜 이 교회가 어떤지 결과가 나타날 것은 여러분의 죽음 이후에 여러분의 삶이 결정되어질 것입니다. 내가 그때 왜 전도지를 받지 않았을까? 내가 왜 그 목사님의 목소리에 청종하지 않았을까? 듣지 않았을까? 후회할 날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를 불쌍히 여기면서 오늘도 전도를 했습니다. 받지 않는 청년들, 우리 끊임없이 주어야 합니다. 복음을 증거해야 합니다. 진리 안에 섰다는 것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주님이 내 인생의 길이요 나의 인생의 진리인 것을 알고 나의 생명인 것을 알고 주님과 끝까지 동행했기 때문에 인정받는 성도들이 되어졌습니다. 우리들도 주님과 함께, 길 되신 주님과 함께, 진리 되신 주님과 함께, 생명 되신 주님과 함께 믿음의 길 걸어가면 인정받는 귀한 성도가 되어줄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해야 돼요. 해야 됩니다. 저희 아내가 저에게 요구하는 거 있어요. 목사님은 목사님이 몰라도 많은 사람이 목사님을 보니까 만나는 사람들마다 인사하라고 맨날 얘기를 해요. 만나는 사람마다 인사하라고. 근데요, 만나는 사람들마다 참 인사하기가 좀 어려워요. 아는 사람은 인사를 하겠는데 모르는 사람한테 무조건 인사하기 쉽지 않습니다. 근데 많이 하려고 노력해요. 해야 됩니다. 그게 진리이기 때문에. 예수 믿는 자로서의 모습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진리 안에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입니까? 아멘. 그래야지 뭐 받을 수 있다고요? 인정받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또 한 가지 마지막으로 뭐라고 합니까? 너희가 진리 가운데 거할 뿐 아니라 진리 가운데 뭐라고요? 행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 절 말씀 시작. 너희 자녀들 중에 우리가 아버지께 받은 계명대로 진리를 행하는 자를 내가 보니 심히 기쁘도다. 아멘. 아버지께 받은 계명대로 진리를 행하는 자, 아버지께 받은 대로 진리를 행하는 자가 뭡니까? 주님께서 뭐라고요? 서로 사랑하라고 얘기했어요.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맞다는 그 진리를 행하는 것입니다. 또한 주님이 뭐라 합니까? 하나님의 뜻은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않는 그것을 통해서 진리를 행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더욱더 읽으세요. 말씀을 사모하세요. 허탄한 데 마음들 뺏기지 않도록 하십시오. 제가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교회 카페에다가 매일같이 매일 큐티를 올려주고 있어요. 생명의 삶을 올려주고 있습니다. 그게 굉장히 일이에요. 어떤 분들 보기에 아 이거 별거 있냐 하지만 하루에 한 시간을 투자 안 하면 교회 카페가 그게 참 내용이 읽을 거리가 없어집니다. 근데 그걸 계속적으로 읽거나 안 읽거나 계속 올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걸 보고라도 한 사람이라도 진리를 행하는 영혼들이 나타난다면 그 카페에 백 퍼센트 운영이 되어지는 효과를 발휘하기 때문에 끝까지 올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진리 가운데 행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계명대로 진리를 행해야 합니다. 그 말씀 무슨 얘기냐면 이 땅을 살아가는 나에게 주신 말씀인데 그 말씀을 진리인 줄 알고 행해야 한다는 거예요. 저 여러분에게 오늘 이러한 사명이 있음을 꼭 기억하고 나에게 받은 말씀의 그 진리를 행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 마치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의 사도 요한이 보냈던 그 부녀는 이름이 없는 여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여인을 사도 요한이 기억했다는 사실입니다. 사도 요한에게 인정받을 뿐 온 성도들에게 인정받았습니다. 우리들도 교회 생활하면서 누군가에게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믿음된 생활들을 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목사가 아니더라도 교인이라도 아니면 하나님께라도 그렇게 인정받는 성도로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인정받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인정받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며 살아가게 하여 진리를 행하며 진리 안에 거하는 아름다운 믿음의 삶도 되게 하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이 시간 우리 뜨겁게 주의 말씀을 기억하며 주 앞에 기도하며 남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